안녕하세요, 호윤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은 나옥균 약식동원 시간인데요. 그, 이 나옥균 여사님은 참고로 제 친엄마이시고요. 현재 시골에 살고 계시면서 이 약식동원의 음식에 감수를 맡아주고 계십니다. 자, 이 약식동원 시간에 오늘 청비님께서 같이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청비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그 약식동원이라고 하는 것은 양약자의 음식시 같을 동 근원원으로 어, 음식과 약은 근원, 한 뿌리이다. 근원이 같다라는 이야기로 어, 음식이 곧 보약이다라는 뜻을 지닙니다. 제가 그 이 약식동원 시간에는 항상 사주팔자를 보면서 이분의 병증을 어, 말씀을 드리고 그에 합당한 또 추천드리는 음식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 준비한 사주팔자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정화의 사화 정사년, 병화의 오화 병오월, 정화의 미토 정미일, 기토의 유금 기유시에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자, 이분은 정화일간으로 태어나셨는데요. 태어난 연과 월에 아주 강한 불기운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 굉장히 불기운이 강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태어난 시간에 작은 땅도 있고 또 작은 쇠가 있긴 하지만 거의 흙에 이, 아, 이 불에 흙은 쩍쩍 갈라진 그런 형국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작은 쇠조차도 불에 굉장히 취약하게 맥을 못 추고 있는 그런 형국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 사주팔자에 보면은 굉장한 뜨거운 열기로 인해서 어, 혈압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이분 사주팔자를 보면 물이 바짝 말랐거든요. 아주 말랐다기보다는 물기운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은 어, 이렇게 그 사주팔자에 물기운이 없고 또 불이 강한 경우에는 그 소화력, 위를 주관하는 흙기운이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쩍쩍 갈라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위, 그 다음 어, 장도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위는 뭐 소화력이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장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물기운이 좀 있어서 장의 윤활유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데 거의 그 윤활유가 없다 보니까 변비로 시달릴, 시달릴 수 있는 그런 분이시고요. 그리고 이분은 그 불면증에도 상당히 노출이 되어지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그 불면증을 가지신 분들과는 대체적으로 어, 몸에 열기가 있으면서 그 굉장히 또 예민성도 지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불면증에 그다음 몸 안의 열기로 인해서 불면증에 시달, 시달릴 수 있는 그런 분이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은 사주팔자에 물이 전혀 없어서 물기운이 없다 보니까 그 정화일간이라고 하는 거는 정화는 눈을 주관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눈이 안구 건조증으로 인해서 굉장히 건조함으로 시, 어, 그런 질환에 노출될 수도 있고요. 눈도 또 자주 충혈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 이분은 지금 보면은 뭐 대체적으로 혈압도 굉장히 높아요. 예민함을 지니신 분과 또 그 다음에 몸의 어떤 그 열기 때문에 그 이런 분들이 굉장히 그 다혈질적인 그런 기질도 있거든요. 그래서 혈압이 상승이 되는 그런 형국으로 보여집니다. 어, 여기까지 제가 그 이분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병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우리 청배님께서 음, 음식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분께 도움이 되는 음식을 준비를 해주셨는데, 청배님 오늘은 어떤 음식을 준비를 해주셨나요?
음. 예, 오늘은 우리가 농수로에 가서 가시 상추를 뜯어왔잖아요.
예, 네. 아, 아, 가시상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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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가시 상추가 아주 혈압 강화에 아주 좋은 재료라고 그래요.
아, 강화 내려주는 거예요.
예, 혈압을 내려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하는데 아주 좋은, 뭐, 남들은 이거를 잡초라고 하겠지만, 예, 아주 식재료로 상당히 훌륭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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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잡춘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예, 가시상추는 겉절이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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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샐러드를 해도 좋고, 또 이제 효소를 담가서 두고 쓰기도 해요.
아, 아, 아. 어, 그래서, 어, 가시상추가, 네네.
네, 가시상추를 한번 겉절이를 해봤어요.
아, 아, 그랬군요.
네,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열증으로 인해서 이제 불면증도 있으시고, 그리고 또 이게 열증이 심한 분들은 눈, 눈 건강에도 취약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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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물이 말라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눈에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 내 눈물도 좀 마르고, 그러다 보면 눈이 충혈도 잘 되고, 예, 눈에도 압이 상승을 하거든요.
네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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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네.
그리고 이 가시상추를 뜯다 보면 상추나 이런 것처럼 이렇게 하얀 뜬물이 나와요.
아, 진액이요.
네, 그, 예, 그 진액이 소화를 돕는데 아주 좋다 그래요.
네. 아, 네네,
예, 그리고 가시상추에는 섬유소도 많이 있어요.
네.
예, 그래서 변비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예, 그런 가시상추입니다.
음, 네. 네. 아, 그러면 얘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추가 불면증에 좋다고 하는데 얘도 그럼 이 음식도 마찬가지인가요?
예, 그렇죠. 예, 같은, 예, 같은 효능이 거의 같다라고 제가 공부할 때 봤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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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그러면 불면증에도 좋고, 그 다음에 그 혈압을 내려주는 혈압 강하 작용도 하고, 눈, 눈 안구건조증에도 좀, 네, 하고 그 다음에 변비에도 도움이 되고, 아, 그러니까 길에 있는 그 잡초인 것 같은데 굉장한 약효를 가지고 있는 거네요.
예, 예. 네, 아주 좋은 가시상추입니다.
네네. 네. 네. 아, 서두에 말씀드린 이 사주팔자에 이분에게는 보약이 되는 음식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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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약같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어요.
네. 음, 음, 네네네. 선배님 이렇게 귀한 음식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 안구건조증이나 장, 변비, 뭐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에게는 굉장히 보약이 되는 음식, 가시상추에 대해서 어, 소개를 드려봅니다. 참고하세요.